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정뉴스입니다. 여름방학과 휴가가 본격 시작되는 칠월입니다. 지치지 않고 더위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뉴스 시작합니다. 먼저 주요 뉴스입니다. 용인 서울 간 민자고속도로가 지난 일 일 개통했습니다. 서울까지 통행시간이 십오 분으로 줄어듭니다. 구직자 개개인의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아주는 취업알선센터가 하반기에도 운영됩니다. 관내 곳곳을 연결하는 크고 작은 도로들을 새롭게 조성합니다. 경기 침체로 생계가 어려워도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한 취약계층에게 한시 생계비를 지원합니다. 보건소가 어린이 면역력 향상을 위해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농촌 일손 돕기 등 나눔의 미덕을 실천하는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를 소개합니다. 용인 서울 간 민자고속도로가 공사를 마치고 드디어 개통됐습니다. 용인에서 강남까지의 접근 시간을 삼십 분 이상 단축해 서울 가는 길이 더욱 빠르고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수도권 남부 지역의 교통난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는 용인 서울 민자고속도로가 착공 사십사 개월 만인 지난 일 일 정식 개통됐습니다. 지난 삼십 일 열린 개통식에는 서정석 시장을 비롯해 정종환 국토해양부 장관 등 칠백여 명이 참석해 개통을 축하했습니다. 사업비 일조 사천구백삼십이억 원이 투입된 이 도로는 총 길이 이십이 점 구 킬로미터로 기흥구 영덕동에서 서울 강남구 세곡동을 연결하며 흥덕, 광교, 서수지, 서분당 등 관내에 네 개 나들목이 설치됩니다. 용인 서울 간 도로 개통으로 극심한 교통정체를 빚어온 경부고속도로의 교통량이 분산돼 용인에서 서울 강남권까지 사오십 분 걸리던 접근 시간이 십오 분 내외로 단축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직자들에게는 직장을, 기업에게는 능력 있는 인재를 찾아주는 취업알선센터가 상반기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하반기에도 계속돼 구직자와 일자리를 잇는 다리가 될 전망입니다. 구직자 개개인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찾아 구인난을 겪는 지역의 기업과 연결하고 안정적인 사회생활을 지원하는 찾아가는 취업알선센터가 새롭게 하반기 사업을 시작합니다. 전문 컨설턴트가 관내 서른 개 읍면동을 순회 방문하면 구직자들은 우선 개인 상담을 갖고 다음 단계로 구청과 시청에서 보다 심층적인 상담과 취업 교육을 받아 저마다의 역량을 강화합니다. 또 시청 종합취업지원센터는 이와 같은 상담과 교육을 마친 구직자들을 위해 알찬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 각 개인의 특성에 맞는 일자리를 알선합니다.
찾아가는 일일 취업 상담은 일일 포고급을 시작으로 구월 십칠일까지 관내 서른 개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에서 이뤄지며 구월까지 각 구청에서는 심화된 취업 상담과 교육을, 시청 종합취업지원센터에서는 시월 중순까지 취업 상담과 알선을 각각 진행할 예정입니다. 관내 곳곳을 연결하는 크고 작은 길들이 새롭게 뚫리고 기존 길들은 보다 넓고 안전하게 정비되고 있습니다. 시가 주민 생활에 밀접한 도로 개선에 총 삼천사백팔십오억 원을 투입해 칠십육 개 도로를 조성 및 개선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처인구는 이미 열두 개 도로가 개설 또는 정비됐고 현재 마흔여섯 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중에서도 원삼면 헌산중학교를 포함한 학교 진입도로 개설이 활발해 학생들의 등굣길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바뀌고 있습니다. 기흥구는 도로 개설과 더불어 신갈 아이씨 인근 경부고속도로 하부 보행통로 등의 기존 도로의 환경을 개선하는 사업이 호응을 얻고 있으며 수지구는 동천동과 신봉동, 고기동 일원을 유기적으로 연계할 네 개 도로의 개설 계획을 갖고 일일 개통한 용인 서울간 고속도로와 함께 수지 서북부 지역 발전을 잇는 동맥으로 활용할 방침입니다. 시는 주민생활터전을 잇는 도로 조성 프로젝트에 박차를 가해 이천십이 년까지 모두 완료할 계획입니다. 경기 침체로 소득이 감소해 생계가 어려워도 정부 지원을 받지 못하는 취약계층에 대해 한시 생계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소득이 사 인 가족 기준 백삼십이만 원 이하의 총재산 팔천오백만 원, 금융재산 오백만 원 이하인 가구 중 정부의 기초생활보호를 받지 못하는 근로무능력 가구입니다. 지원액은 가구 원수별로 최저 생계비의 이십삼 퍼센트이며 일 인 가구 기준 십이만 원, 이 인 가구 십구만 원 등 최고 사십만 원까지 생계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저소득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을 도울 한시 생계비 지원은 올 십이월까지 운영되며 신청은 십일월 오일까지 주소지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또 대상자로 선정되면 신청하는 달부터 생계비를 지급받게 됩니다. 고온 다습한 장마철에는 인체 면역 기능이 급격히 떨어지는데요. 어린이들은 더욱 조심해야겠죠. 보건소가 어린이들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예방접종을 무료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각종 전염병에 대한 경계경보가 켜지는 여름철, 보건소가 어린이 전염병 발생을 보다 적극적으로 예방하기 위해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십사 세 이하 어린이이며 접종 백신은 일본 뇌염과 국가 필수 예방접종인 티디, 즉 파상풍과 디프테리아 예방접종입니다.
처인 기흥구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수지구는 팔월 칠일까지 각구 보건소 예방접종실과 읍면 보건지소에서 관내 초등학교 일 학년생은 일본 뇌염 예방접종을, 육 학년생은 일본 뇌염과 티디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해당 어린이들은 방문일 오후 세 시까지 의료보험증을 소지하고 보호자를 동반해 보건소를 방문하면 무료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들의 손으로 아름답고 살기 좋은 지역 공동체를 가꿔가는 주민자치센터. 이번 주에는 농촌마을과 자매결연을 맺고 일손을 나누는 등 나눔의 미덕을 실천하고 있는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를 이상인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는 지난 이천육 년 일월 처음 문을 열었는데요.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과 찾아가는 봉사활동으로 살기 좋은 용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용인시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오늘은 도농 간의 자매결연을 통해 용천 일 리의 바쁜 일손을 돕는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싱그러운 여름 포도들이 주렁주렁 열린 백암면 용천 일 리에 농촌의 바쁜 일손을 돕기 위해 죽전일동 주민들이 나섰습니다.
죽전일동 주민자치원에서는 주민화합과 불우이웃 돕기 활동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용천 일 리 중리마을에 농촌 일손 돕기를 나왔습니다. 앞으로 수확기철에 어려운 농촌을 도와주고자 판로 개척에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일손 돕기에 들어갔는데요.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모두들 기쁜 마음으로 열심히 일을 도우며 도시에서는 잘 접하지 못하는 농촌 일을 통해 모두들 동심으로 돌아간 듯 즐거운 모습입니다.
아니, 너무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예, 여럿이 하니까 재미도 있고, 아, 어르신들이 이런 여러 뭐라 그러나 과정을 겪어야 우리한테 오는구나 이런 것도 예, 직접 보고 체험하고 너무 좋아요. 예.
또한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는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에 천오백여 명의 수강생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건강을 지키기 위한 헬스장은 물론 어르신들을 위한 건강댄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주민들의 문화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는 지역 주민들에게 찾아가는 봉사도 실천하고 있는데요. 지역 내 초중 고등학교 급식을 지원하는 불우이웃 돕기와 사랑의 김장 담그기, 어르신 목욕 봉사, 이미용 봉사 등 우리 이웃을 직접 찾아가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서로 돕고 함께한다는 건 언제 봐도 참 아름다운 모습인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을 통해 활기찬 용인을 만들어 나가는 데 앞장서는 죽전일동 주민자치센터의 모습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 기념 민관군 음악회가 지난 삼십 일 문예회관 대공연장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공연에서는 삼 군 군악대의 연주로 용인 어머니 합창단 등의 합창과 테너 엄정행, 인기가수 박현빈, 군복무 중인 에이치오티의 멤버 안칠현 상병 등의 협연이 이어져 팔백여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제이 차 노사정 간담회가 지난 이십구 일 시청 철쭉실에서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정용배 부시장을 비롯해 관계 공무원과 용인지역 노동조합장, 기업체 대표 등이 참석해 고용 문제와 노사정 협력 활성화 방안 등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논의를 주고받았습니다. 용인 백옥쌀 홍보 캠페인이 지난 이 일 농협중앙회 용인시 지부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쌀음식 시식과 함께 백옥쌀과 떡, 식혜 등이 전시 판매됐습니다. 제삼십오 회 장보고기 전국조정대회에서 일반부 종합우승을 달성한 용인시 조정팀이 지난 이 일 서정석 시장과 용인시 조정협회장, 감독 및 선수 등이 자리한 가운데 우승컵 봉납식을 가졌습니다. 이천오 년 창단한 용인시 조정팀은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종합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입니다. 인감사고 예방을 위한 인감보호 특별 신청 기간입니다. 인감보호 신청은 시청과 구청, 읍면사무소 및 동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립도서관과 수지, 구성, 죽전, 동백도서관이 자료실은 밤 열 시까지, 열람실은 자정까지 연장 운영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중학생 체육캠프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용인시 체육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취업정보입니다. 우리시 한책 읽기 도서로 시민 여러분의 투표 결과 신경숙의 소설 엄마를 부탁해가 선정됐습니다. 올 무더위는 책으로 한번 쫓아내보는 건 어떨까요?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